안녕하세요, 수미입니다. 오늘은 수채화 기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지난 시간에는 지난 시간까지 아마 수채화 짧은 선 긋기 연습했었거든요. 오늘은 조금 더 그 선들을 이용해서 어, 나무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나무라기보다는 풀석? 이렇게. 자, 종이가 제가 화면에다가 이걸 다 담기 위해서 작은 종이 사용하는데 큰 종이에다가 연습하시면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어, 조금 큰 종이 준비하셔가지고요. 뭐 근데 어린이들 쓰는 팔절 스케치북 이런 것도 상관없습니다. 집에서 하실 때 종이 아무거나 뭐 이면지도 상관없어요. 연습할 때는 어, 어떤 종이든 신문지에 하셔도 돼요. 신문지에. <laughs> 일단은 제가 칸을 네 칸 이렇게 나눌게요. 하고 제가 일부러 연하게 그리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하고 요런 식으로 그려줍니다. 반달 그리듯이 짧은 선 연습하고 난 뒤에 하시는 거예요. 제가 순차적으로 올리니까 수채화 기법의 영상 보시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울 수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요렇게 일단 그려주시고요. 붓으로, 붓은 가능한 여기 앞에 숫자인데 잡으시고요. 너무 앞에는 잡지 마시고요. 왜냐면 하다 보면 내 손 요 밑바닥이 그림을 다 쓸어버려 가지고 그림이 지저분해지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하실 때는 어, 너무 힘들다, 난 이것도 힘들다 그러면 빨간 쪽, 그 다음에 나 이제 조금 잡기 좋네 싶으면 여기 숫자 있는데 뭐 일부러 이 끝까지 잡으실 필요는 없고요. 저는 한 요 정도 권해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잡고, 자, 색깔은 자기가 좋아하는 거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. 어, 저는 짙은 초록색 한번 해볼게요. 물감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대로 찍어서 오는데 물감은 꼭 골고루 믹스해 주는 거. 그리고 또 넓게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그냥 같은 자리에서 반복되게 이렇게 묻혀줍니다. 그리고 물이 너무 많다 싶으면 옆에 수건 같은 거나 휴지 준비하셔서 살짝 찍어서 물기 살짝 빼주고, 짧은 선 연습했잖아요. 그거를 여기다가 하는 겁니다. 숫자 일을 계속 쓰는 거예요. 자, 근데 숫자 일을 쓰는데 약간 각도가 생기게 약간 부채꼴로 벌어집니다. 그 다음에 벌어지는 것도 있는데 윗선과 약간 겹칩니다. 그리고 하다 보면 이렇게 흰 틈이 남는데 자연스러운 거니까 일부러 거기 안 메꾸셔도 됩니다. 길게 조금 더 해볼까요? 부채꼴로 펼쳐지면서. 자, 요렇게 하면 우리 풍경화 그릴 때 풀숲 같은 거 있잖아요. 산에 어, 큰 나무도 있고 옆에 이렇게 나무 풀숲 같은 거 있는 거 표현할 때 요런 기법 쓰거든요. 제일 기초적인 거니까 한번 연습해 보세요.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저 다 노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요렇게 숫자 일을 쓰듯이 점, 점 찍는 거 아니고 점을 찍으면 보세요. 점을 찍으면 물이 요 위에 가죠. 물이 요렇게 요 위에 맺히거든요. 근데 숫자 일을 요렇게 쓰면 요 밑에 물이 맺혀요. 제가 다시 비교할게요. 딱 여기 맺히죠. 뭐 틀렸다기보다는 요거보다는 요게 하는 게 자연스럽게 밑으로 그림자도 지니까 자연스러운 그림이 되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겹쳐지는 거 하게 색깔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. 두 번째는 한다면 위에랑 요렇게 겹쳐지게 살짝 이해 가시죠? 보시면 약간 방사선으로 요렇게 부채꼴로 펼쳐지게. 나중에는 결국은 여기 모여요. 왜냐면 이게 나무 표현하는 거니까 나무가 나, 이게 가지가 이렇게 될 거잖아요. 중간에서 뿌리가 이렇게 올라가서 가지가 이렇게 퍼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요 중앙으로 다 모여야 되거든요. 자, 계속 해보겠습니다. 내 속도 조금 잘 하실 수 있으면 한 열 번 연습하시고 빨리 하셔야 돼요. 아, 저 선생님 한 번만에 빨리 하네 이러면 안 되시고 연습하시고 이제 보여드리려고 저는 빨리 요런 식으로. 이제 그림을 잘 그리신다면 나중에 또 색 단계까지 내고 하시겠죠. 다시 또 연습해 보겠습니다. Olive green. Olive green 이 색깔은 나무가 좀 멀리 있거나 약간 썩은 나무, <laughs> 약간 그늘진 나무 그런 거 표현할 때 이 올리브 색깔 많이 쓰세요. 제가 물을 조금 많이 했습니다. 이젤 있으시면 이젤에다가 세워가지고 하셔도 돼요. 근데 이젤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. 이젤 그림 세워서 그리는 거 있죠. 음, 다른 색깔 한번 해볼까요? 이번에는, 이번에는 완전 빨간색 한번 해볼까요? 다홍색, 다홍색, 빨간색보다 다홍색.
자, 제가 물기가 없을 때는 물을 살짝 찍어서요. 물을 찍어서 바로 오지 말고 물을 어, 막 씻으라는 얘기 아니에요. 물을 그냥 맹물에 한번 살짝 담궜다가 수건에 물기 살짝 닦고 여기 가세요. 그러면 적당량 물이 묻힙니다. 붓 씻어서 바로, 붓 씻어서 바로 오면 물이 뚝뚝 떨어지거든요. 예, 수채화는 말 그대로 물로 그리는 그림이잖아요. 그러니까 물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. 물을 많이 쓰고 말, 물을 뭐 적게 쓰면 거칠게 되면 뭐, 어, 그 재료 같은 거 표현할 때도, 소재를 표현할 때도 만약에 요건 조금 이제 다른, 조금 <laughs> 더 나가긴 했는데 막 거칠면 물기가 없으면 이렇게 막 거칠어지잖아요. 이런 거는 말 그대로 거친 면. 나뭇잎은 물기를 먹고 촉촉하게 있으니까 뭐 그렇다고 물을 줄줄 흐르게 하라는 건 아니고요. 이렇게 적당량 이런 식으로 한번 짧은 선들을 이어서 이렇게 풀 연습하는 거, 어, 많으면 열 장 아니면 하루에 한 장 정도 잘 될 때까지 한번 해보세요. 여러 가지 색깔로 해보시고 요게 잘 된다 그러면 또 그 다음 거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. 한번 연습해 보세요.